저는 심리학이 처음인데요. 어, 여기 저자 보이시죠? 네, 강현식 지음. 어, 제가 이번에 한빛비즈에서 새롭게 출간한 책입니다. 어, 이 한빛비즈 출판사가 그 경영, 경제 혹은 자기계발서 초-, 책들을 많이 냈는데요. 뭐 저는 주식 투자가 처음인데요. 이 책 제목은 아마 한 번쯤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으세요. 저도 책은 직접 사서 읽진 않았지만, 네, 그 책 제목이 되게, 어, 쉽게 와닿는 제목이고 해서 이제 그 책 제목은 알고 있었는데, 이제 한빛비즈에서 이제 인문학 관련해서 이제 이 시리즈를 저는 처음인데요. 이 시리즈를 뭐 저는 인문학이 처음인데요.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저는 심리학이 처음인데요. 라는 제목으로 책을 출간했습니다. 이 책은, 음, 제가 그동안 냈던 책들 중에서 정말 가장 입문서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가장 초급 단계의 책이고요. 심리학을 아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보실 수 있는 책이다. 책 표지는 저는 인문학이 처음인데요와 이제 같은 컨셉입니다. 네, 뭐 책 뒷날개 저는 인문학이 처음, 여기 인문학이 처음인데요는 하얀 바탕에 이제 붉은 글씨고요. 네, 심리학 이 책은 이제 푸른 바탕에 노란색 글씨입니다. 어, 뭐 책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. 제가 썼던 머릿말에서 이 책을 좀 간단하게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찾아서 보여드리죠. 이 책은 심리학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위한 입문서입니다. 제대로 된 심리학 내용 중에서 많은 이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것을 중심으로 썼습니다. 심리학의 여러 분야를 소개하면서도 현실에서 당장 적용할 수 있는 내용들을 함께 담았습니다. 심리학은 삶을 살아가는 데 힘이 됩니다. 자기 자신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또한 사람의 마음과 행동에 대한 이해는 타인에 대한 이해로 확장됩니다. 이는 궁극적으로 삶의 행복으로 이어집니다. 심리학 공부는 결국 행복을 위한 공부입니다. 여러분이 이 책으로 심리학에 입문하고 행복에도 입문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그래서 이 책은 심리학의 여러 분야들을 좀 소개하고 있습니다. 목차를 좀 보실까요? 자, 첫 번째는요. 당신은 심리학에 대해 얼마나 알고 있나요? 그래서 심리학에 대한 오해와 진실들을 쭉 담았습니다. 소제목으로는 심리학을 소개합니다. 그리고 진짜와 가짜 구별하기. 자, 챕터 이에서는요. 심리학, 나를 이해하다 라는 큰 제목인데요. 작은 제목 보시면은 나의 역사, 그것이 나다, 발달 심리학이고요. 내 성격은 도대체 왜 이럴까? 성격 심리학.
나는 무인도에 살지 않는다. 사회심리학. 이렇게 각 분야별로, 그리고 각 분야마다 대략 세 개 혹은 네 개의 꼭지로 이야기를 담았는데요. 자, 챕터 삼은 심리학 나를 치유하다. 그래서 첫 번째는 심리 테스트 한번 해볼래? 심리검사. 내가 이상한 거니? 내가 이상한 거니? 이상심리학. 내 상처를 힐링해다오. 심리치료. 자, 사 장은요. 실험, 심리학, 실험과 만나다. 그래서 뭐 굴러 들어온 둘이 심리학의 중심에서다. 생리심리학, 정신과정을 따라가자. 인지심리학, 경험을 통해 변화한다. 학습심리학. 그리고 마지막 챕터 오 장은요. 심리학 세상을 움직이다 라는 큰 제목이고요. 심리학을 알면 돈이 보인다. 산업 및 조직심리학, 소비자 및 광고심리학, 심리학이 연쇄살인범을 잡다. 범죄심리학, 법정심리학, 마지막으로 운동을 잘하려면 심리학을 배우자. 스포츠심리학. 그래서 이제 심리학의 여러 분야들을 조금 더 이렇게 일상적인 주제들과 접목시켜서 이제 썼습니다. 그래서 그동안 나왔던 어떤 책들보다 사례도 더욱더 좀 풍부하고요. 어, 그리고 제가 이 책을 쓰면서 이제, 이제 경어체로 책을 썼는데요. 이제 제가 머릿말에서 읽어드린 것뿐만 아니라 책 본문을 펴보셔도 뭐뭐인 경우가 많습니다. 생각하고 있을 듯 하네요. 네, 이렇게 경어체로 좀 써서 저도 이 책을 쓰면서 좀, 아, 이렇게 경어체로 쓰니까 쓰는 저도 조금 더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? 어, 친절하게 된다고 할까요? 그런 느낌이 있고, 아, 이 독자들도 좀 기분이 좋겠다. 뭐 저도 쓰면서도 즐거웠습니다. 자, 이 목차 중간중간 보시면요. 여기 빨갛게 대가를 찾아서 분투 심리학의 아버지가 되다, 그리고 플러스 지식, 이런 이제 사이사이 이런 부록들을 좀 넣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생활 속 심리학. 그리고 특별히 이제 이 책을 처음에 기획할 때, 어, 조금 더 일상적인, 보다 더 사람들의 관심을 끌면서 사람들에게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코너를 넣자 해서 이제, 음, 두 가지를 넣었는데요. 하나는 연애에 대한 겁니다. 그래서 심리학 코칭 일, 연애. 이 연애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썼고요. 그리고 이제 심리학 코칭 이, 직장생활, 예, 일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썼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당신도 심리학자가 될 수 있다. 심리학자 직업 속에. 그러니까 제가 진행하고 있는 심리학 진로 프로그램에서 이제 나눴던 이야기들을 조금 중요한 부분을 간추려서 이렇게 넣었습니다. 음, 그래서, 어, 이 책은 사실 이렇게 두꺼울 거라고 생각하지 않았는데 좀 두껍습니다. 네, 책에 나와 보니까 한 사백오십사 페이지 정도 되는 아주 두꺼운 이제 내용인데요. 뭐 이렇게 사례들도 많이 넣고 중간중간 이렇게 뭐 그림도 적절히 넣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여러 뭐 심리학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여기도 이제 이렇게 사진 자료들도 들어가서 어, 책이 두껍기는 하지만 심리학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, 어, 이렇게 잘 읽으실 만한 책이 아닌가. 네. 제 책을 제가 <laughs> 소개하는 게 굉장히 어, 어색합니다. 자, 저는 심리학이 처음인데요. 심리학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에게 네, 권해드릴 수 있는 책입니다. 어, 여러 가지 일상생활에 적용할 수 있는 예도 있어서 사실 이제 자기계발서처럼 가볍진 않습니다. 어떤 심리학 코칭이라고 연애나 직장생활이라고 하는 부분도 이 영화 이야기들을 가지고 좀 더 쉽게 접근을 했지만 그 안에는 다 심리학적인 내용들을 많이 담았습니다. 입문서라는 점을 고려해서 참고문헌이나 어, 그런 건 넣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깊이 있는 내용들을 원하시는, 어, 분들은 뭐, 뭐 참고문헌 이제 혹시 찾으시려고 하면 참고문헌이 없어서 아쉬울 수도 있겠는데, 근데 아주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쓴 책이니까 그런 부분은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. 아무래도 이제 입문서다 보니까 제가 그동안 이제 썼던 글들 중에서 좀 중복되는 부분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 책에 맞게 그래도 많이 좀 바꿨기 때문에 읽으시는 데는 별 무리가 없으실 것 같습니다. 자, 저는 심리학이 처음인데요. 이제 제가 쓴, 네, 입문서.